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레위기 1장 우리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우리 묵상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장 우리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갱이들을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제사를 지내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를 속하고 용서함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사의 목적은 우리의 죄를 씻는 것이요, 그 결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의롭게 하는 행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사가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제사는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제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율법을 우리가 지킨다면 제사를 굳이 지낼 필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우리가 어기니까 제사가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제사보다 율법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경의 목적이 뭐라고 했습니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에녹이 365년을 살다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로 갔습니다. 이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미가서 6장 6절부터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야, 여호와께서 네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자를, 정의를 행하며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자를 사랑하며 내 하나님과 겸손히 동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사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아말렉과 전쟁을 해서 쳐서 그를 다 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사무엘이 제사 드리러 왔더니 사울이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아말렉을 다 쳐서 물리쳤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의 귀에 소의 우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이 소의 우는 소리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이 사울 왕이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려고 내가 아말렉 그 소 가운데 가장 좋은 것들을 골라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습니까? 아말렉의 모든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들까지 다 죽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제사보다 순종을 원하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버리실 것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제사는 우리가 불순종했을 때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예 우리가 순종을 하면 제사 지낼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너희가 드리는 제사 그 고기, 그것에 나는 배불렀다. 더 이상 나에게 제사를 지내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사보다 중요한 것, 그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여러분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 드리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순종하려고 생각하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죄의 본성으로 인하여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득이하게 제사를 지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제사를 지내신 것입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죽으심은 단번에 그리고 영원한 제사를 지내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용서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됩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어떻게 선생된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의 발을 씻겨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내가 너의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너가 나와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예 나를 목욕을 시켜주십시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목욕한 자는 다시 목욕할 필요가 없고 손과 발만 씻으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목욕을 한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일 짓는 죄로 인해서 우리의 손과 발이 더러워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회개함으로 우리의 손과 발을 씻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우리는 다시 제사를 지낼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해결하셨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 제가 주일날 말씀드렸습니다. 워렌 버핏과 식사 한번 하는데 작년에 1900만 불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워렌 버핏과 밥 한 끼 먹는데 1900만 원이 아니고 1900만 불입니다. 19 million US 달러입니다. 그럼 호주 달러로 얼마나 될까요? 한 28 밀리언 정도 될 것입니다. 여러분, 28 밀리언. 밥 한 끼 먹는데 그렇습니다. 그 돈을 내고 밥을 먹는 사람은 워렌 버핏과 그렇게 밥 한 끼 먹는 건 가치가 있다. 1900만 불의 가치가 있다라고 그런 생각이 했기 때문에 1900만 불을 들여서 워렌 버핏과 밥 한 끼 먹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 워렌 버핏과 교제하면서 식사 교제하면서 무엇을 이야기했을까요? 그가 궁금한 것, 모든 걸 물어봤을 것입니다. 여러분, 워렌 버핏보다 더 뛰어나고, 아니 더 뛰어난 것이 아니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여러분 우리가 교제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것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과 만나서 교제하면서 여러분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평안과 기쁨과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 같은 사람이 하나님과 만나서 교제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여러분, 구약에 보면은 하나님을 보는 사람은 다 죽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함 그 자체이고 인간은 죄로 얼룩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감히 인간 죄인이 거룩한 하나님을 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보는 사람을 죽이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을 볼 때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해를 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해, 지금은 여러분 해가 멀리 있으니까 그렇지만 해를 가까이서 본다면 우리는 아마 타 죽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나고 어떻게 합니까? 화로다 나는 죽게 되었도다. 죄인인 내가 거룩한 하나님을 보았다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을 실제로 봤는지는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날 때 어떻게 하십니까? 너 나를 직접 보면은 너가 죽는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나가는 모습을, 하나님의 그림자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사실 뭐 하나님은 육체가 없으시니까 이런 그림자도 사실은 없으십니다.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을 직접 얼굴을 대면하고 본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과 만나서 같이 대면하고 얼굴을 볼 수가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둘로 찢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무엇을 물어보고 싶습니까? 하나님 앞에 무엇을 요구하고 싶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 1서에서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또 하나님과 우리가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에녹이 365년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미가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여호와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제사 그 의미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 순종을 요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주님 앞에 나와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그 크고 놀라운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여러 가지 것들로 근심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그것들을 잠깐 내려놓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히 나아가 그 하나님께 배우고 듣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세상에 알지 못하는 평화와 기쁨과 소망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아버지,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이 교회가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라는 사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세상의 빛이요 소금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은혜를 구합니다. 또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성현 선교사님, 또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일마다 때마다 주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시간이 지나갈수록 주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 우리 주일학교와 한글학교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 소그룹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교회 연약한 우리 심령들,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심령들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믿고 하나님 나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일학교 섬기고 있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에게 성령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이 말씀이 아버지 그들 마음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어서 평생 그 말씀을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우리 아이들이 아버지 믿음 안에서 하나님 잘 자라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잘 박힌 못처럼 아버지 든든히 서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한글학교 선생님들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시간을 내고 마음을 내서 수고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한글뿐만 아니라 한글을 통하여 우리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도 갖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문화도 배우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걸 통하여 아버지 모든 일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버지 그러한 교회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